<laughs>
자, 제가 이 일과 끝내고 저기 수서 6단지 이 황토길에 와서 잠깐 맨발로 걷고 있습니다. 근데 이 수서 6단지 황토길은 원래 이 마사토 80, 황토 20으로 조성한 황토길인데 지금 한 1년 정도 지나면서 황토가 다 없어지고 마사토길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조금 아쉬움은 있는데 지금 오늘 잠깐 와서 뛰고 있는데 여기 지금 한 여성분이 상에 앉아가지고 신발을 벗어놓고 발을 접지한 상태에서 이 뭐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잠깐 한번 의견을 어떤 분인가, 어떤 사연으로 이러고 앉아 계시는가 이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우선 본인 <laughs> 자, 본인 소개 좀 하시고.
아니 뭐 그런 것까지. <laughs> 아, 안 되는데. 혹시 유튜브 찍으세요?
그렇지.
아, 네, 나가면 안 되는데. <laughs>
<laughs> 지금 성경 필사를 하고 있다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
예, 예, 부활절, 이제 이번 주일이 부활절이라서, 예, 로마서 필사하고 있어요.
부활절이죠? 아, 이번 주일이 부활절이고, 아, 그래서 맨발은 언제부터 하셨어요?
작년 7월 말요.
작년 7월 말, 그러니까 지금 5개월, 9개월째 됐네.
예, 네.
그래서 맨발 하시고 난 다음에, 좋아지신 부분이 어떤 게 있나 좀 말씀 좀 해보세요.
이제 잠을 잘 자요. 갱년기 와서 잠을 못 잤는데, 예, 예, 예.
아, 갱년기 장애로 인해 가지고 불면증이 왔는데,
그러니까 잠을 하던 푹 자요. 푹.
푹 주무시고, 그전에는 저기 불면증이 어떻게 왔어요?
네. 잠이 쉽게 안 오고, 또 자다가 잘 깨고.
자주 깨고, 근데 지금은 맨발 이후에는 숙면하시고,
예, 예. 하다 보면 맨발 걷기를 매일 하지는 못하잖아요. 근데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한 날은 정말 잘 자요.
한날 정말 잘 주무시고, 아, 좋은 현상이네.
네.
또 다른 뭐,
뭐 지난 겨울에 이제 추위를 거의 안 탔어요.
아, 추위를 안 타고 추위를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러니까 체력이 강해졌다 이런 말씀이 되고요.
예. 그래서 좀 이제 뭐 일하고 운동하고 해도 덜 피곤하고.
덜 피곤하고, 그렇지, 항상 활력이 충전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땅을 밟고 일을 하시면은 일하는 동안에도 계속 ATP가 생성되기 때문에 더 활력이 더 충전되고.
예. <laughs> 예. 아, 예. 같이 걷는 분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예, 너무 감사하네요.
예.
<laughs> 아, 이거 회장님 좀,
<laughs> 그리고 아까 허리가 안 좋았다고 그러시더니,
그거는 이제 뭐 디스크는 아니고 약하게 정형외과에서 디스크 있다고 오른쪽 다리 있어가 오른쪽 다리 요 엉덩이 밑으로 방사통이 약간 있었거든요.
디스크가 약간 있다. 아, 방사통이 있었다.
다리 저림.
아, 다리 저림.
네.
근데 지금은 어때요?
이제 그럴 때 자세를 좀 이렇게 뒤로 젖히고 고개를 좀 이렇게 뒤로 젖히고 많이 걷는 게 좋다. C자를 만들어라 그래가지고 그렇게 걸었더니 거의 다 좋아졌어요. 예.
이게 맨발로 걸으시면서 이 발바닥에 아치가 작동을 하니까, 아치가 작동하면서 스프링 효과를 가져와요.
네. 아, 그래서 그래요. 뭐 하여튼 뭐 뒤로 좀 이렇게, 예.
그래서 근골격계를 싸고 있는 근육들을 말랑말랑하게 하거든.
<laughs>
그러니까 척추와 이 고관절 이쪽에 근육들을 말랑말랑하게 하니까 통증들이 싹 없어지는 거예요.
뭐, 예, 하여튼 뭐 예.
예. 자세도 바르게 하고 물론 이 맨발로 걸으면은 아치가 양쪽에서 딱 작동을 하기 때문에 자세도 정자세가 됩니다. 정자세가 되고 또 노력하면 더 바른 자세가 되는 거고.
네.
자, 이 저 연세는 어떻게 돼요?
67년생입니다.
67년생이면은 58세.
만으로 57세.
5만 57세, 58세. 근데 지금 이 학생 같아.
네.
난 아까 학생인 줄 알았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얼굴도 굉장히 깨끗하시고.
감사합니다. 네.
성함은?
아우, 뭐 이름은 no problem.
No problem. <laughs> 자, 그러면은 이 교회를 다니시는 아름다운 여성이시고요. 이건 성경을 부활절을 맞아서 지금 이렇게 로마서 필사하면서 결국 지금 땅으로 접지하고 영혼으로는 하늘과 맞닿아서 천지인이 일체된 그런 모습, 아름다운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로마서 예, 필사하고 있습니다. 네. 회장님 만나서 영광입니다.
예, 예. 아이고, 너무 아름다워요. 모든 분들이 혹시 이런 뭐 글을 쓰거나 성경을 필사하거나 불경을 필사하거나 또는 그 앉아서 책을 봐야 될 때, 이럴 때는 이 땅을 발로 접지하면서 이렇게 하시면은 정신도 계속 맑아지고 그리고 모든 스트레스가 다 완화된 상태에서 ATP는 계속 생성되고 그런 그야말로 일석이조, 일석삼조, 일석오조의 그런 효과를 가져옵니다. 자, 여러분들 아름다운 장면을 오늘 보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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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